지금은 폭발적인 장세 바로 초입입니다.
아.
100만 달러를 가려면 기존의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던져야 될 겁니다. 비트코인을 11년 동안 관찰해 본 바에 의하면 불장에서 낙관하는 것에 딱 절반을 가더라고요. 트럼프 정부는 지금 달러 스테이블 코인의 문을 활짝 열어줄 계획이에요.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제한방입니다. 자, 트럼프 당선을 계기로 가격이 크게 올랐던 이 비트코인. 자, 이제 트럼프 취임을 앞두고 과연 어디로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투자자들의 관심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주 귀한 손님을 모셨습니다. 10년째 이 비트코인 전도사로 활약하고 계신 오태민 교수 함께하겠습니다. 네, 교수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교수님. <laughs> 교수님 하는 그 비트모빅 잘 되고 있습니까?
네, 사건 사고도 있지만 뭐 무난하게 가격을 지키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스테이블 코인을 지향하고 계신 거죠? 그 비트모빅은.
비트모빅은 원래 기업형 블록체인이니까 여러 가지 기업들하고 협업을 준비하고 있는데 일단 지금 달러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활짝 열렸기 때문에 그쪽을 향해서 이제 파트너들을 물색하고 있습니다.
네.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거는 그러니까 달러와 연동된 코인 이렇게 뭐 쉽게 생각하면 되는 거죠?
예, 블록체인으로 표현되는 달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거는 이제 보통 플랫폼을 같이 갖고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여러 플랫폼에서 운영되기도 하는데 보통 이제 어떤 플랫폼 위에서 어떤 특정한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운용이 되는 거죠.
비트모빅 이렇게 빨갛게 생긴 실물 저 구경한 적이 있는데 한라산에서 막 사람들 나눠주고 했다고 그러셨잖아요. 요즘도 그렇게 좀 뿌리고 다니세요?
아니, 지금은 절대 그렇게 못하죠.
아,
왜냐하면 그때는 이제 가격이 거의 없었을 때니까 그렇게 했지만 지금은 그렇게 하면 뭐 증여 문제도 생기고 사람들이 뭐 사고 나서 사람이 너무 많이 오기 때문에 사고 납니다.
아, 그래요. 얼마까지 올라왔습니까, 가격은?
그 90만 원 갔다가 지금은 50만 원대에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사실 이제 비트코인이라는 거는 뭐 21세기의 발명품이다, 뭐 투자자산이다, 가상자산이다 이런 논란이 이제 의미가 없어진 것 같고 그냥 코인으로 돈 번 사람 아니면 돈 못 번 사람 이렇게 그냥 두 부류만 남은 것 같아요.
비트코인이 그렇습니다. 비트코인을 일찍 발견해서 행운이 따른 사람들이 있고요. 비트코인을 무시하거나 아니면 주변에 얘기해 준 사람이 없어서 네, 진지하게.
그렇죠. 예.
그래서 지금 억울한 분들이 있으시죠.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비트코인이 없다 보니까 돈 번 사람들 얘기 들으면 일단은 부럽더라고요.
네. 네. 네.
교수님은 10년 전에 비트코인을 발견했을 때 그거를 운이라고 말씀하셨지만 공부를 이미 하셔서 그 결실을 본 게 아닌가 저는 그 생각이 들던데요.
제가 원래 되게 바빴어요, 당시에. 우리나라 최고의 입시 학원에서 강사를 있었습니다.
와, 무슨 강사요?
논술을 가르쳤습니다. 강남 대성학원에서 논술을 가르쳤는데, 뭐 논술에서는 1타는 아니었죠.
1타 강사?
근데 뭐 하여튼 바빠요. 새벽에 나가야 됩니다. 밤늦게 들어오고.
그런데 그때 딱 거기서 해고를 당했어요. 잘못해서 해고 당한 건 아닙니다.
<laughs> 사고 친 건 아니고, 네.
<laughs> 사고 친 건 아닌데 그 무렵에 비트코인을 발견했는데 저는 그때 시간이 갑자기 많았어요. 그래서 비트코인 가지고 책이나 써야 되겠다 생각하고 마음 먹고 공부를 한 거죠.
네. 10년 전에 얼마였습니까?
11년 전인데요, 사실.
네.
이제 벌써 11년 전인데 제가 발견했을 당시 50만 원이었습니다.
10만 원. 지금은 이제 거의 이제 넘사벽 가격 수준까지 갔잖아요.
그렇죠. 1억 5천만 원이니까요.
네. 1억 5천만 원.
네.
그러니까 10만 불에서 지금 조금 내려왔죠. 조정은 받았는데 어쨌든 9만 불하고 10만 불 그 사이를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어떤 사람들은 왜 이렇게 또 가격 떨어지냐 하지만 워낙 덩치가 커서 이게 크게 느껴지는 거지 사실 그 비율로 보면 그렇게 크게 떨어진 것도 아니잖아요. 네, 그 일시적인 조정으로 봐야 될까요, 지금은?
그렇습니다. 그렇죠. 지난번에도 그 문제를 10만 불 어떻게 보시냐고 물어보셔서 10만 불이 만만치 않을 거다라고 제가 대답을 드렸었어요. 왜냐하면 기준점이 되기 때문에 지난 한 달 동안 10만 불을 두 번 도전했습니다. 그래서 두 번 도전했다가 도전 안 하니만 못하게 아주 좀 뜨겁게 떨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10만 불 때 기다리던 매물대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9만 불도 어저께는 잠시 깨졌었습니다. 8만 불대로 갔다가 다시 금방 회복을 했는데요.
아, 그래요?
이렇게 하면서 올라가야 나중에 10만 불대에서 견고하게 지지를 받는 거고요.
네.
네. 아무튼 저는 굉장히 좋게 봅니다. 워낙에 비트코인 투자를 하면 좀 마음을 독하게 먹으셔야 돼요.
네.
제가 이제 흔히 하는 표현은 제 지인들한테 비트코인 사는 건 좋은데 다음 달에 절반 될 수 있다라는 각오를 갖고 사야 된다고.
아.
절반까지는 안 오는데 그 정도로 변동성이 있습니다.
네.
근데 이 정도 변동성은 말씀하신 대로 그냥 뭐 일상입니다.
아니, 근데 이거를 단기간으로 보면 변동성이지만 장기 시계열로 보면 비트코인은 일정한 패턴을 갖고 움직이지 않습니까?
아, 그렇습니다. 네.
반감기가 오면 한 서너 달 뒤에 저점 찍고 반등하는.
네. 네. 그래서 저도 돌이켜보면 제가 11년 동안 고생만 한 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이게 비트코인 투자가 의외로 굉장히 쉽습니다.
네.
왜냐하면 이 패턴을 계속 따라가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요. 지금은 어느 패턴에 와 있다고 봐야 돼요?
지금은 폭발적인 장세 바로 초입입니다.
아.
지금부터 굉장히 위험하죠.
폭발적인 장세의 초입이라면은 폭발적인 장세로 간다라는 의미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그게 워낙에 요동을 치기 때문에 그 위험이 동반이 됩니다. 지금까지는 그래도 괜찮았어요. 지난 1년 동안을 봤을 때 약 2배가 자연스럽게 됐거든요.
네.
왜냐하면 이게 천천히 한 달마다 오르는 게 아니라 한꺼번에 올랐다가 떨어져서 한 6개월 갔다가 뭐 이렇게 올라서 벌써 2배거든요. 지난 1년을 돌이켜보면.
네.
근데 지금부터는 몇 개월 사이에 2배, 3배가 됐다가 또 며칠 사이에 없어질 거예요. 그 올랐던 모든 것들이 다 없어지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변동성을 얼마나 내가 잘 견디고 버틸 수 있는지 결국 문제는 나 자신한테 있는 거군요.
네.
내 자신 스스로가 지표인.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세 가지 대응 방식이 있어요. 아예 이 지금은 멀리하는 방식이 있고요.
아.
지금 들어오되 폭등을 하면 과감하게 팔고 다시 폭락하면 또 과감하게 사고 하면서 몇 번 그걸 반복해서 자기 자산을 늘리는 방법이 있고요.
예. 네.
지금 사서 이걸 견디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하는 거, 샀다 팔았다 하는 거, 그리고 지금 사서 견디는 거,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제일 힘든 게 아마 사서 견디는 게 제일 힘들 거예요.
그렇군요. 어떤 걸 추천하세요? 세 가지 중에 하나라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시드라고 하잖아요.
네, 종잣돈.
자본의 규모에 따라서 좀 다른데요. 제가 부자들한테는 그냥 사서 가만히 계시라고 하죠.
아.
근데 이제 그 중산층 이하의 서민들한테는 지금은 안 좋다. 지금은 멀리해라. 그 나중에 좀 좋을 때가 온다라고 이제 멀리하라고 하고요.
네.
그래도 좀 보기에 좀 할 것 같아요. 그러면 독하게 마음 먹고 하되 오르면 무조건 팔고 떨어지면 무조건 다시 사라.
네. 아.
이렇게 조언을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한 앞으로 6개월, 7개월 동안은 그런 국면이에요.
그래요. 네.
네,
자, 앞으로 6개월 사이에 일단 가장 우리가 먼저 마주하게 될 변수는 트럼프의 취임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트럼프가 취임하면은 그동안 이제 약속을 한 것과 실행한 건 다르니까 그동안 약속했던 걸 실행에 옮길 것 같은데, 좀 일단 호재는 뭐가 있을까요?
일단 이번 주에 그 가격이 안 좋았던 이유가 미국 정부가 20만 개 중 6만 개를 팔아도 된다라고 법원에 허가를 받았어요.
21만 개죠?
예, 20만 개에서 21만 개를 갖고 있는 걸 추정이 되는데 그중에 6만 개를 파는 거를 허가를 받았어요.
아, 네.
그 6만 개가 실크로드 사건이라 그래가지고 그 마약과 관련한 사건에 연루됐던 코인들인데 원래 그렇게 팔아왔습니다.
네. 아, 예.
근데 트럼프 대통령이 공약을 세게 했는데 그리고 그가 지금 대통령이 될 건데 바이든 정부에서 일주일 남겨놓고 그걸 팔겠다라고 하니까 시장이 좀 황당해한 거죠. 근데 오늘 다시 트럼프 대통령이 정식으로 업무를 시작하는 day one에 첫날에 행정명령을 내리겠다는 뉴스가 나왔어요.
네.
팔지 못하게.
팔지 못하게.
예.
6만 개.
그러니까 6만 개뿐만 아니라 정부가 갖고 있는 가상자산은 모두 팔지 마.
아, 팔지 마.
이렇게.
우리가 보통 비트코인의 가격을 전망할 때 ETF에서 이 자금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보라고 많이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네.
예.
지금은 어떤 분위기인가요?
지난달 하반기에 계속 유출이 일어났습니다.
네.
그런데 지금은 다시 유입으로 돌아섰다라는 뉴스가 있어요.
아, 근데 블랙락에서는 어때요? 지금 자금 유출 상황이?
그 전체적으로 1년 동안 엄청나게 모여들었거든요. 그러니까 300억 달러 이상을 블랙락이 모았어요.
예.
그래서 조금 유출되는 방향은 뭐 순유출이 있었어요. 지난달에 블랙락도.
네.
그러니까 그게 하루씩 집계하고 일주일씩 집계하는데 일주일씩 집계하는 데서는 유출이 아닌데 하루씩은 유출이 있죠.
예. 그렇겠죠.
네.
예. 근데 마이크로스트래티지 마이클 세일러 같은 회장은 뭐 수조 원 단위로도 <laughs> 사들이잖아요. 그런 큰 손이 있으면 비트코인의 이 하방 지지선은 어느 정도 견고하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비트코인은 하방이 튼튼합니다. 그래서 속된 말로 비트코인 걱정을 하는 게 아니거든요. <laughs> 다른 alt들은 문제가 좀 있죠.
<laughs>
왜냐하면 큰 손들이 팔려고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죠. 예.
그러나 비트코인은 여태까지 증명된 게 바로 많이 갖고 있는 사람들이 팔 생각을 안 한다는 게 비트코인의 특징이거든요.
네.
우리가 드러나 있는 빅 홀더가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마이클 세일러거든요.
예.
기회만 떨어졌다 하면서 그 샀다라는 뉴스가 나옵니다.
그러니까요. 근데 이제 개인들이 갖고 있던 이 비트코인이 언제 기관으로 넘어가는지 그것도 좀 중요하게 봐야 되지 않을까요?
그게 지금 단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이 어떤 게임이냐면 비트코인 1억이 되지 않습니까?
네.
한국 돈으로.
그렇죠.
10만 달러에서 100만 달러로 가는 경로가 시작을 한 거죠. 근데 100만 달러를 가려면 기존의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던져야 될 겁니다. 그게 다 기관으로 손바꿈이 일어나야지 100만 달러를 안착할 수 있을 거예요.
네. 그렇죠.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전망은 뭐 18만 불 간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던데 교수님은 한 그 가격 그 상한선을 어느 정도까지 좀 보고 계십니까?
25년도에 저는 한국 돈으로 2억을 보고 있고요. 근데 제가 비트코인을 11년 동안 관찰해 본 바에 의하면 사람들이 보통 이런 불장에서 낙관하는 것에 딱 절반을 가더라고요.
예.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 달러 패권은 어떻게 될 것이며 트럼프가 달러를 향해서 지금 바라보는 시선이나 정책이 너무나 모순 덩어리예요. 트럼프가 바라는 거는 무역 흑자인데 그거는 달러 약세를 의미하는 거거든요.
네.
이게 어떻게 같이 갈 수 있느냐.
네. 그렇습니다. 트럼프가 원하는 것은 무역 흑자거든요.
예.
그러니까 무역 흑자가 되려면 자국의 돈이 싸야 돼요.
그렇죠.
그래야 수출업자들이 경쟁력이 있는 거거든요. 근데 트럼프가 외국에 관세를 때리게 되면 외국 돈이 달러에 대해서 싸집니다. 그러니까 결국 달러 강세로 가게 되는 거죠.
아.
실제로 1기 때, 트럼프 1기 때 중국에 관세를 많이 매겼잖아요.
네.
트럼프가 그때 위안화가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트럼프가 원하는 것은 무역 흑자인데 트럼프는 달러가 존중받기를 또 원하거든요.
네.
미국이 달러를 통해서 얻는 이득도 많습니다.
그죠.
재정적으로 지금 굉장히 어려워요.
아.
31조 달러라는 어마어마한 부채를 쌓고 있거든요.
예.
재정 적자인데 그거를 해결할 생각을 안 하고 여기서 더 부채를 끌어올려면 달러가 강해야 돼요.
네. 네.
지금 우리가 보다시피 장기물 국채가 안 팔려갖고 장기 이자율이 올라가고 있거든요.
아.
이걸 또 트럼프는 참을 수가 없죠.
장기물이라면 이제 10년째 말씀하시는 거죠.
맞습니다. 네, 요번에 또 발생했습니다. 이게. 트럼프가 집권을 할 경우에 제가 예상하는 거는 미국 장기채에 대한 수요처를 확보할 거예요.
예.
그러니까 사실 미국 장기채에 대한 최대 수요처는 중국이 돼야 되는데 중국이 오바마 2기 때부터 안 샀어요.
안 사잖아요, 국채. 예.
그래서 미국이 중국을 손보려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미국한테 굉장히 좋은 찬스가 왔습니다. 그게 뭐냐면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에요.
아, 달러와 연동된 스테이블 코인.
네, 달러 스테이블 코인들이 국가에서 발행하는 게 아니라 민간 기업들이 발행을 해서 허가도 안 받은 애들이 마구마구 했어요.
아.
그래서 당연히 미국에서도 뉴욕 남부지검에서 여러 번 수사를 했습니다.
어.
테더를.
예.
근데 트럼프 정부는 지금 달러 스테이블 코인의 문을 활짝 열어줄 계획이에요. 왜냐하면 달러 스테이블 코인의 그 업자들이 달러를 받아서 결국 달러로 안 갖고 있고 미국 장기 국채를 삽니다.
아.
아주 단순하게 얘기하면 트럼프하고 트럼프 팀은 비트코인을 미국이 포용하는 것이 달러에게 매우 유리하다고 보고 있어요.
아. 헷갈리지 말아야 될 게 달러 강세하고 달러 기축 시스템이 강한 것하고는 별개의 문제로 봐야 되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달러가 기축 시스템에서 퇴장하면 할수록 달러 강세가 옵니다.
아.
그러나 기축 시스템이 무너지죠. 그래서 다른 나라들이 이제 달러로 무역하지 않고 엔화라든가 뭐 스위스 프랑이라든가 이런 대안적인 돈을 찾게 됩니다.
네.
그런 경우에 미국 입장에서 비트코인을 찾는 게 나쁘지 않죠. 왜냐하면 엔화나 스위스 프랑만 해도 괜찮은데 만약에 한국하고 일본이 무역을 하면서 위안화를 쓴다 그러면 미국이 용납하기가 어렵죠.
아.
그 얘기는 뭐냐면 한국하고 일본이 열심히 엔화로다가 무역을 하고 이 위안화로 무역을 하다가 우리가 중국한테 뭔가 밉보이면 중국이 미국이 하듯이 위안화 사용을 하면 secondary 보이콧을 때릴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네. 그거는 미국이 국제 금융 질서에 대해서 할 수 있는 유일한 특권인데 그걸 위안화가 하면 말이 안 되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런데 비트코인은 그렇게 동결할 수 있는 국가가 없기 때문에 비트코인은 그 문제를 해결을 해줘요.
아.
미국 입장에서는.
근데 그 나라가 달러 대신 위안화 쓰는 거는 미국으로서는 용납 못해. 그러나 비트코인은 오케이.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네, 그렇죠. 예.
예. 근데 그 비트코인, 특히 말씀하신 그 스테이블 코인, 그 테더가 대표적이잖아요.
예.
이거 제일 좋아하는 나라가 유럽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럼 결국 그 유탄을 맞는 거는 유럽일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네.
유로 안 쓰고 이제는 다 스테이블 코인 갈 거 아닙니까?
유럽이 이 문제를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카 법안이라고 유럽이 블록체인에 대해서 유럽 연합이 법을 만들었는데요. 저도 그 법을 읽어보고 굉장히 의아했어요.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얘기는 거의 없고요. 전부 달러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규제였어요. 그게.
예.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럽은 지금 달러 스테이블 코인의 수용도가 매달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그만큼 유럽인들이, 유럽 기업이나 민간인들이 유로 대신 달러가 더 낫다라고 보는 거예요.
네. 그럼 트럼프 2기에 들어서면 달러는 강세로 갈 수 있을지언정 달러의 기축 시스템은 흔들릴 수 있다. 이렇게 보시는 거군요.
달러 강세다 이런 거는 단기적인 시각인 거고요.
아.
무역에서의 기축통화 시스템으로 달러의 지위나 이런 거는 이제 중장기적인 프로젝트죠.
그렇군요. 그러니까 결국 미국 입장에서 가장 나쁜 선택지들 중에서 가장 좋은 선택지가 비트코인이 되는 거겠네요.
네.
네.
게다가 덤으로 달러 스테이블 코인은 미국 입장에서는 지금 구원투수 같은 역할을 합니다. 이 똑같은 현상이 1960년대에 있었어요. 그 당시에도 달러가 베트남 전쟁 치르면서 금하고 연결되어 있었는데 마구마구 찍어냈죠.
네. 아.
그래서 프랑스나 이런 우방국들이 미국한테 경고를 여러 번 날렸어요.
음. 음.
그런데 그때 유럽에서 유로 달러라는 게 떴습니다. 유로 달러라는 게 달러인데 미국의 영향을 받지 않는 역외에서 형성된 달러 시장이거든요.
네. 음.
이곳으로 공산권의 달러도 들어가고 그다음에 오일 머니 들어간 거예요.
아. 예.
이거를 규제해달라고 우방들이 미국한테 요청을 했어요. 근데 미국이 검토하다 규제를 안 하는 쪽으로 방향을 틀었습니다.
네. 음.
왜냐하면 규제를 하는 게 여러 가지로 이점이 있겠지만 규제를 안 하는 것도 이점이 있었던 거죠.
음.
왜냐하면 달러 수요가 미국 바깥에서 터졌던 거죠.
아.
지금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그 제2의 유로 달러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 당시에 소련하고 중공이라고 우리는 그 당시 불렀죠. 거기서 무역을 해서 달러를 벌면 그거를 미국 은행에 넣어놓으면 미국이 동결할 것이 두려워서 영국이나 이런 스위스 은행에 넣었거든요.
네. 네. 아.
그게 유로 달러의 시작입니다. 근데 나중에 오일 붐이 일어나면서 오일 가격이 오르면서 그 큰 돈들은 역시 또 꿔줄 데가 마땅치가 않거든요.
예. 어. 네.
그래서 유로 달러 시장이 형성되면서 국가를 대상으로 이제 이자놀이를 한 거죠.
아. 네, 그렇죠.
그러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이게 상당히 위험한 금융이 하나 뜬 거거든요. 그러니까 전 세계에 우리나라 명동 사채시장 같은 게 떠버린 거예요, 유럽에서.
어. 네네. 음.
그래서 규제해야 된다는 여론이 굉장히 있었는데 미국이 놔둬요.
네.
왜냐하면 이 달러의 수요가 필요했었는데 달러의 수요가 터져버린 거죠.
음. 트럼프가 테더를 밀고 있는 또 하나의 반증이 최근에 왜 뉴욕 우리로 치면 남부지검 같은 그 수장이 굉장히 또 crypto 친화적인 인물이 왔잖아요. 예.
네, 맞습니다. 제이 클레이튼이라고 트럼프 1기 때 SEC 의장을 했었어요.
네, 그렇죠.
그분이 뉴욕 남부지검장으로 그 지금 트럼프 2기 때 선임을 받았고요.
예. 음.
이분을 선임하는 데 영향을 미친 분이 트럼프 인수위원회 공동의장이었던 상공부 장관으로 가신 분이거든요.
네.
이분이 적극적으로 이걸 추천했다는 소리가 있어요. 근데 이분의 회사가 테더의 지분 5%를 갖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뉴욕 남부지검장을 추천한 분의 회사가 테더의 주주예요.
아. 네.
그리고 그 남부지검은 테더의 관할 검찰청이고, 완전 우리나라로 치면 완전 이건 이해 충돌에다가 뭐 난리도 아닌데요.
음. 아. 그러니까요. 지금 그 이해 상충하는 그 우려가 트럼프 가문에서도 지금 나오고 있잖아요. 그 가족들이 소유하고 있는 그 회사가 벡터라는 또 회사 인수한다면서요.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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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럼프 미디어가 백트라는 회사를 인수하는 얘기가 계속 있죠.
네.
백트라는 회사는 뉴욕 증권거래소가 그 하나의 사기업입니다. 그 뉴욕 증권거래소의 모회사가 스타벅스에서 결제를 비트코인으로 하고 뭐 이런 거를 꿈꾸면서 만든 회사예요.
음. 아.
근데 그게 잘 되진 않았어요.
예.
그 당시에.
그렇죠. 예.
그 회사를 트럼프 가문의 그 소셜 미디어가 매입을 한다라는 뉴스가 지난달에 터졌었죠. 네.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두 회사의 주가가 다 오르는 기현상이 벌어졌는데 미국 안에서도 비판을 받고 있어요.
아.
이거는 이해 충돌이다.
네. 방금 그 스타벅스 결제 말씀하셔서 그런데 아직도 비트코인 하면 아니 그걸로 뭐 떡볶이를 사 먹냐 피자를 사 먹냐 이런 얘기하는 분들 계시지만 비트코인은 쓸모가 있어서 가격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가격이 올라가서 이제 쓸모가 생기는 그런 단계에 있는 거 아닌가요?
맞습니다. 비트코인은 사실 중산층이나 서민들이 사용하는 자산은 아니에요. 비트코인을 사용하려면 기관이거나 엄청나게 돈이 많은 슈퍼 리치여야 되거든요.
네.
근데 비트코인이 뭐 존재감이 없었을 때는 이것이 기관이나 슈퍼 리치들 입장에서는 내가 뭐 그거 아니더라도 얼마든지 금괴나 아니면 현찰로 되어 있는 달러나 이런 걸로 얼마든지 할 수 있는데라고 생각을 했는데 비트코인이 어마어마한 가격을 가졌잖아요. 우리나라 GDP보다 많습니다. 지금 비트코인 시총이.
와. 금 시총이 한 10% 넘었죠?
네네.
비트코인. 예.
그러니까 이제 슈퍼 리치나 기관들 입장에서는 비트코인보다 더 믿을 수 있는 담보물이 없어요, 또.
아.
왜냐하면 다른 담보물들은 법원에 의해 가지고 나중에 판가름이 되는 거지 점유물은 아니거든요. 그런데 비트코인은 점유물이거든요. 그래서 나한테 돈을 꿔간 사람이 나한테 비트코인을 맡기고 돈을 꿔갔다가 부도가 나면 그냥 비트코인은 내 거가 되는 겁니다.
그렇죠. 네.
이걸 대체할 수 있는 자산은 없어요.
없다.
글로벌 금융 시스템에서.
네.
그거를 이제 눈을 뜬 거죠.
그렇죠.
블랙락의 래리 핑크 회장 같은 분은 한 3년 전에 눈을 뜨신 거예요, 이걸.
네. 근데 우리나라는 아직도 이런 분위기를 좀 체감을 못하고 있는지 과세 문제는 어떻게 됐어요?
과세는 유예했습니다. 민주당이 정부안을 받아들여서 2년 또 유예가 됐죠.
네. 점점 우리도 약간 친크립토적인 환경으로 가는 분위기인 것 같네요. 네.
그럴 수밖에 없는 게요. 왜냐하면 우리나라 경제 시스템이 갈라파고스가 아니거든요.
네.
미국하고 매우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고 국제시장하고 같이 가야 되는데 지금 비트코인에 대해서 미국이나 이런 국제시장에서 그렇게 규제적이지 않거든요.
그러면 근데 사실 우리나라 사람들이 또 제일 좋아하는 코인은 비트코인도 뭐 비트코인이지만 리플.
맞습니다.
왜 한국인들은 그렇게 리플을 좋아해요?
<laughs>
결제가 빨라서 그런가요?
리플이 내러티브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리플이 한 7년 전, 6년 전에 굉장히 크게 올랐었거든요. 그 당시에 리플의 내러티브가 비트코인은 미국이 채택을 할 거고 세계의 금융망을 대체할 거고 굉장히 수수료도 저렴하고 빠르다.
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블록체인이 뭐 하는 데는 잘 모르겠는데 비트코인하고 이더리움은 뭐 하는지 잘 모르겠거든요. 그런데 리플은 지향하는 바가 명확하고 은행들이 쓴다니까 많이 산 거죠.
네.
근데 그때 산 가격이 지금 가격입니다. 지금 3,000원, 4,000원대의 가격으로 샀는데 지난 몇 년 동안 1,000원 미만에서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셨죠, 이분들이.
네.
근데 지금 다시 이제 희망이 보이는 거죠.
아, 그래요?
트럼프 취임을 앞두고.
근데 결제 빠른 걸로 하면 사실 솔라나도 만만치 않잖아요. 그 초당 한 6만 건? 굉장히 빠르던데요?
근데 솔라나는 스테이블 코인은 아니니까요. 가격 연동을 하는데 리플은 리플의 XRP라는 코인은 스테이블 코인이 아니지만 리플의 그 시스템을 은행망으로 깔면 은행들 간의 수수료 문제를 해결한다는 거죠.
네.
우리가 원화나 뭐 달러나 뭐 이런 것들 막 바꿀 때 말도 안 되는 수수료를 내면서 우리가 짜증이 나잖아요.
그렇죠. 예.
그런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죠.
그렇죠. 근데 alt는 정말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조심해서 들어가야 될 대상이잖아요. 근데 굉장히 이게 약간 깨알 같은 재미는 좀 있더라고요. 수이코인 같은 경우는 뭐 이게 게임 같은 컨텐츠랑 결합을 해서 뭐 play to earn 뭐 이런 게임 같이 또 이렇게 결합한 그런 컨텐츠도 선보이고 이런 게 좀 약간 투자자들을 유인하는 한 요인이라고 봐야 될까요?
네, 뭐 여러 형태가 있어요. 솔라나나 에이다 이런 경우는 smart contract, 스마트 계약을 하는 가장 좋은 기술, 나날이 발전하는 기술 이런 거를 지향하는 거고요.
아, 네.
밈코인 같은 경우에는 그런 기술이라든가 이런 게 전혀 없이 그냥 예쁜 거예요.
아, 네.
그 귀엽고 시바코인이라서 그 시바이누, 그 일본 개 뭐 예쁘게 도지코인 뭐 이런 것도 다 개잖아요.
그렇죠. 예.
우리 어렸을 때 버스 탈 때 학생은 회수권 쓰잖아요.
네네. 예. 종이 찢어서. 네.
코인이 이제 회수권인 개념처럼 만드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요 콘서트를 보려면 요 코인이 꼭 필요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내러티브를 만들어 가지고 코인을 발행하기도 하죠.
아.
근데 알트코인들이 수만 종이 있는데 대부분은 그냥 없어져요.
네.
그런데 몇 개가 이제 선택을 받으면 수천 배까지 올랐다가 떨어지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가장 주목해야 될 게 뭐냐면 발행자들의 도덕성이에요.
아.
왜냐하면 가격이 오르면 발행자들과 그 초기에 그거를 불화받았던 기관들이 미친 듯이 매도를 합니다.
예. 그런 건 경계를 해야죠.
그렇죠. 그래서 그런 걸 안 하겠다.
예.
그게 용어가 있습니다. 그걸 안 하겠다는 걸 lock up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영어인데 잠근다.
네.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물량 갖고 있는데 이거 공개했어. 그리고 잠겼어.
아.
몇 년 동안 이거 못 팔아. 이렇게 되어 있는지를 확인을 하셔야 돼요.
조금 전에 그 회수권 비율을 들어주셨잖아요.
예.
실물 자산으로 만드는 코인, 그게 그 RWA, 그거 말씀하신 건가요?
예. 네.
예, real world asset.
네.
네.
원래 블록체인이 처음에 그 각광을 받았을 때 다 블록체인 갖고 뭐 하냐고 그랬을 때 예를 들면 이런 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주 쉽게 설명하자면 강남 아파트를 우리는 못 사잖아요.
네.
만약에 강남 아파트를 모르는 사람들이 한 100명이서 한 채를 살 수 있다면 그냥 상상을 해보는 거죠. 여러 가지 법적인 이슈가 있겠지만 그걸 다 무시하고 수시로 나는 마음에 안 들 때마다 파는 거죠.
네.
또 살 수도 있고. 그래 나는 강남 아파트에 내가 살고 있는데 내가 100% 주인은 아니어도 돼요. 나는 이 집을 살고 있으니까 뭐 괜찮지만 그걸 살지도 않는 사람들이 그거를 대신 지금 금융비용을 지불해주고 있는 거잖아요. 뭘 믿을까요?
네.
이런 문제가 있잖아요.
예.
나를 믿지 마. 블록체인은 믿을 수 있잖아.
그렇죠.
내가 블록체인 가지고 어떻게 속이겠어? 이게 다 공개되어 있는데. 내가 언제 야반도주를 할 수 있겠어?
그렇죠.
근데 블록체인에 올라가 있으면 실물 자산을 갖고 있는 그림을 갖고 있거나 주를 갖고 있는 사람이 야반도주를 못 해요.
네. 아.
그러니까 야반도주를 못하는 real asset을 담을 수 있는 블록체인 기술이니까 이게 증권하고 붙을 수도 있고 와인 같은, 그러니까 포도 상태에 있는 와인하고 붙을 수가 있어요.
예.
돼지 족발하고도 붙을 수 있고 실제로 MIT가 제일 먼저 한 게 중국의 돼지 족발을 가지고 블록체인 올린 거예요.
<laughs> 네. 그랬죠. 예.
왜냐하면 이게 뭐 어떻게 들으면 좀 이상한 얘기인데 중국은 10만 마리의 돼지를 도살하면 족발이 40만 개가 나오는 게 아니라 60만 개가 나온다는 거죠.
어떻게 그런 일이?
그걸 믿을 수가 없으니까 중국의 알리바바하고 미국의 MIT 공대가 블록체인으로 돼지 족발을 한번 해봤어요.
아, 네. 음, 어, 예.
IBM하고. 그러면 돼지가 태어날 때 이미 족발은 있잖아요.
어,
돼지가 태어났을 때 우리 인간으로 치면 주민등록번호가 부여되면서 족발이 1, 2, 3, 4가 나오는 거죠. 그러면 돼지를 잡기도 전에 그 족발을 막 사고 파는 거예요.
음. 아니, 중국은 코인을 막아놨더니 이제 또 알리페이로 거래한다면서요, 코인을.
그렇죠. 예.
어,
원래 중국은 이런 걸 좋아해요.
네.
QR로 거래를 하거든요.
어,
그래서 블록체인 전에도 알리페이가 뭐 휩쓸었었죠.
음,
중국은 이런 말도 있어요. 거지도 QR코드로 적산을 받는다. 이런 말이 있을 정도로 우리는 블록체인을 막 가르쳐도 사용 못하는 분들이 태반이거든요.
어, 그렇죠. 예.
근데 중국인들은 너무 친화적이에요. 그래서 비트코인에 대한 중국인들이 광기가 있었죠.
음,
10년 전에.
음.
그러니까 중국 정부가 그거를 감당을 못하니까 막은 거죠.
아, 그렇군요. 결국 이제 블록체인 기술에 이제 누가 언제 올라타느냐, 이제 그 싸움인 것 같은데, 우리도 뭐 네이버 코인, 삼성 코인, LG 코인 이런 거 나오지 않을까요? 어떻게 보세요?
당연히 나오죠. 예.
음,
근데 지금까지는 그런 얘기를 하는 것 자체를 이제 경영자들이 싫어했죠.
그렇죠. 예.
왜냐하면 여론의 눈치도 있고 정치권의 눈치도 있고 그리고 경영자들 본인들이 비트코인이 뭐 우리는 4년 주기마다 오른다고 보지만 경영자들이 제가 만나보면 어떤 인식을 하고 있냐면 튤립처럼 없어졌다라고 착각을 하고 계세요.
음, 어. 그런 분들은 이제 옷 벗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 분들이 아직도 계세요. 그래서 비트코인이 아직도 있어.
음.
이런 분들이 물론 지금은 없죠.
아.
트럼프 때문에.
이제는 기업들의 어떤 개별적인 코인 시대가 올 것이다.
네.
다만 거기에 어떤 pegging돼 있는 담보는 있어야 될 텐데 그거는 뭐 비트코인 아니면 미국 국채가 되지 않을까요?
여러 가지 모델들이 시도가 될 거예요. 그 아예 저희 비트모빅처럼 어떤 것도 담보로 하지 않고 이렇게 게임을 해갖고 벌게 하는 방법도 있고요.
아, 네.
또 어떤 경우에는 스타벅스처럼 예치금을 주면 스타벅스 코인이잖아요. 그것도 일종의. 그걸 나눠주는 경우도 있을 거고.
네. 지금 뭐 비트코인 너무 잘 나가니까 일각에서 여러 음모론도 나오는데 그 양자 컴퓨터가 나오면 뭐 비트코인은 당장 뚫린다 뭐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 근데 <laughs> 제가 볼 때 양자 컴퓨터 나오면 중앙은행이 먼저 <laughs> 뚫리지 않을까요? <laughs>
<laughs> 양자 컴퓨터 이야기는요.
네.
사토시 나카모토가 활동했을 때부터도 있었어요.
음.
그러니까 이게 벌써 15년 전 이야기고요. 이더리움의 창시자인 비탈릭 부테린 이거 가지고 논문도 썼습니다. 해결책이 있어요. 늘 있으니까 그분들은 양자 컴퓨터가 앞으로 굉장히 빠르게 발전할 거니까 비트코인은 양자 컴퓨터가 어느 레벨이 딱 되면 암호키를 털 수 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제가 가지고 있는 비트코인의 공개키를 알면 역산을 하는 거예요, 양자 컴퓨터가.
음.
이게 기존의 컴퓨터 가지고는 한 1000만 년 걸리는 계산을 양자 컴퓨터는 1년 만에 할 수도 있죠.
네.
1년만 제 거를 추적을 하면 계산이 나온다는 거죠.
아.
그래서 비트코인은 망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꼭 있더라고요.
네.
그러나 이거는 15년 전 된 이야기고 두 가지 문제가 있어요. 양자 컴퓨터가 아직은 그 수준이 안 되고 그리고 그 정도 수준이 되려면 한 지수적으로 1년에 2배씩 발전을 해도 한 20년 걸린다는 계산이 나와 있고요.
안 된다는 거? 네. 네.
그리고 20년 동안 우리가 얼마든지 대응할 수 있다.
<laughs> 최근에 뭐 바쁘게 지내시는 와중에도 또 새로운 강좌를 하나 개설하신 것 같아요. 네, 비트코인의 Express Collection?
네.
Express 뭐 급행 이런 뜻입니까?
네. 제가 비트코인에 대해서 10년 동안 떠들고 글을 썼기 때문에 아, 이건 핵심들이다 해가지고 정리한 내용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오태민 교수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